어, 오늘의 관심주 이엔에프테크놀로지 보겠습니다. 주봉으로 이제 전체 흐름을 보면은 작년에 굉장히 좋지 못했고, 어, 다른 주식들과 마찬가지로 시월 달에, 시월 말에 저점을 형성한 이후에, 어, 견조하게 오르고 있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고, 어, 저점 대비해서 거의 칠십 퍼센트 정도 오른 상태입니다. 일봉으로 좁혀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눈에 띄는 게 뭐냐면 바로 이 구간입니다. 상당히, 어, 투자자들의 가슴을 뛰게 하는 패턴이 뭐, 뭐냐면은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대량 상, 대형 이제 상승이 이제 엄청난 거래량과, 어, 십삼 퍼센트 가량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나는 마치, 어, 엄청나게 오를 거야 라고 이렇게 폼을 잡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투자자들을 유혹을, 유혹을 합니다. 하지만 그 다음 나오는 패턴은 쭉 빠지죠. 두 달 동안이나 빠집니다. 사실 여기서 상승을 보고 들어온 사람이라면 이 두 달 동안 기회비용 같은 거를 감안했을 때 이 두 달 동안 버틸 수 있었을까요? 어, 아마도 손절을 했겠죠. 근데 이 손절 폭이 생각보다 큽니다. 가령 그냥 버티고 버티다 이 지점에서 손절했습니다. 십오 퍼센트 손실을 보는 거죠. 그런데 떨어질 것 같던 주식이 서서히 오르죠. 서서히 오르고 전고점을 음, try 합니다. 이 try 하는 지점에서 보면 약간의 거래량이 동반을 하-, 하죠. 이거 좋은 신호고요. 그리고 다시 밀리는 듯 하다가, 어, 보합세에서 머무르다 주식, 어, 주가가 이날, 어, 대량 거래와 함께 십이일 날 대량 거래와 함께 돌파를 합니다. 근데 이 돌파는 이 돌파하고 약간 성격이 틀리다고 봐야 돼요. 왜냐면 이 돌파는 이 바닥을 찍고 올라온 흐름의 마무리, 그러니까, 어, 집중됐던 주식이 분산되는 과정의 끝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이, 이 돌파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작되는, 그러니까 집중, 집중이 됐던 주식이 더 이상 이제, 어, 그 매물을 구하기 힘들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가벼운, 어, 그 매집으로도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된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어, 주식 상승 차트들을 봤을 때 이런 돌파 움직임은 상당히 좋게 해석이 되죠. 그래서 이때 많이들 매입을 하셨을 거라고, 매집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때 역시, 역시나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이 다음에도, 어, 크게 오를 것 같더니 삼 퍼센트 정도에서 끝나고, 그다음 이틀 후에 또 쭉 빠지고 또 오르고 또 쭉 빠지죠. 또 올라요. 이런 식으로 이제 그걸 분봉으로 보면은 박스권처럼 보일 거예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큰 상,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돌파하는 큰 상승 흐름이 이, 이, 이 흐름이고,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박스권을 그립니다. 요런 박스겠죠. 자, 이 다음 예상할 수 있는 흐름은 당연히 뭘까요? 당연히 박스를 돌파하면서 상승을 할 것이다. 요런 예상이 있을 것이고, 박스를 깨고 하락을 할 것이다. 요런 예상이 있겠죠. 근데 이전처럼 길게 시간을 주지는 않을 거예요. 양간, 양쪽 간에 결정이 나는 시기는 굉장히 짧을 것을 예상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상당히 이번에는 조금 천천히 가더라도 상당히 스테디하게 오를 가능성이 높고, 만일에 어떤 사람들이 주목을 끄는, 끌 수 있는 이벤트가 발생을 한다면 급하게 오를 수 있겠죠. 근데 급하게 오른 만큼, 어, 조정은 피하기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 빨리 오르든 천천히 오르든 어찌됐든 오를 수 있는 에너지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에너지를 빨리 써버리면 빨리 조정이 오는 거고, 어, 천천히 쓰면은 늦게 조정이 오는 거고, 그런 차이입니다. 그래서 일단 확률로 봐-, 확률적으로 봤을 때 상승 쪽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 작년에 그 주봉으로 보시면 알게, 아시겠지만 작년에 상당히 좋지 않은 흐름에 이 바닥을 형성하면서 찍, 그 오르는 흐름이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그 다른 주식들에 비해서 지금 현재 상승하고 있는 다른 주식들에 비해 가지고 상당히 좋다라고 생각되는 건 뭐냐면 별다른 뉴스가 없다라는 겁니다. 뉴스를 보시면 깨끗하죠. 음, 이런 이제 뭐 증권사 추천 뉴스 정도, 뭐 배당 뉴스 정도 있고, 이런 좀 그 다른 뭐 테마주들에 비하면은 상당히 뉴스가 없다. 그리고 실제로 그 게시판을이나 이런 곳을 가봐도 다른 그 뜨거운 주식들에 비하면은 좀 관심도가 떨어지죠. 이거는 상당히 좋은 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주식을 지금 사야 되느냐, 아니면은 이 아까 분봉에서 봤던 이런 박스권을 돌파할 때 살 것이냐, 이것은 어 사실 제 개인적으로는 음, 이 지점에서 좀 경력 있는 그 투자자 분들이라면은 아마 이 지점이나 이 지점에서 매집을 하지 않으셨을까. 그래서 이미 어느 정도는 매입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확인하는 차원에서 이 박스권을, 작은 박스권 돌파를 할 때, 이 상당히 좁습니다. 박스권이라고 하기도 뭐한데 이게 몇 프로짜리냐면 십이 퍼센트? 십이 퍼센트 정도? 그렇게 작지도 않네요. 근데 어쨌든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그 시점에, 그 시-, 타이밍에 사겠죠. 네, 그러면 좀 더 확실하게, 어, 또 확률을 높일 수 있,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어찌됐든 뭐 분할로 확실하게 한다는 차원에서 이 지점, 이 부분에서 한 일 차 매수가 되고, 그러니까 이제 박스권의 바-, 이제 바닥 부분이죠. 일 차 매수가 되고, 돌파할 때 확인하는 이 차 매수. 그러니까, 어, 흔히 말하는 피라미딩이죠. 상향 피라미딩. 이 피라미딩을 하게 됐을 때, 어, 약, 어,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정도 투자 기간을 놓고, 어, 보면, 보면요. 음, 월봉으로 볼까요? 그러면, 어, 요런, 요런 추세를 그린다고 했을 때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정도면 아마 한 적어도, 어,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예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네. 최, 최소죠, 최소. 최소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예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회사 자체는 업력이 되게 오래된 회사예요. 제품은 그 반도체 식각액 같은 그런 화학, 그러니까 반도체를 만드는 데 필요한 화학약품을 제조하는 회사고요.
회사 규모는 꽤 크죠. 이천억. 그리고 피비알은 일 점 이 배 적당히 평가받고 있고, 매출 사이즈도 꽤 큽니다. 예, 사천억 가량. 그래서 꾸준히 이게 아마 그냥 증설에 의한 증가라기보다는, 어, 이제 가격 상승, 그러니까 인플레, 가격 상승, 인플레 같은 어떤 가격 상승 요인에 의한 증가가 아닌가 싶고요. 그리고 영업이익도 보면은 십 퍼센트 선을 꾸준히 찍어주고 있죠. 어, 그리고 알오이도 십오, 그러니까 이십에서 십오 왔다 갔다 하고요. 지금 현재 평가치로 봤을 때는 약간 저평가된 상태, 이 안정성이나 이 알오이, 어, 수익성에 비했을 때는, 어, 적어도 두 배 정도는 줘도 무리가 없는, 그러니까 그 가치 측면에서는 그렇게 보이고, 부채 비율도 상당히 낮고요. 어, 이 회사는 당장은 그 꾸준히 배당도 하고 있죠. 당장 어떻게 뭐 망한다든지 이런 위험 요소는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지배구조를 보면은 한국알콜, 그러니까 모기업이 있죠. 그리고 지, 지용석 대표이사가 칠 퍼센트 정도 들고 있고, 어, 대표이사는 육십사 년생. 뭐 표준적인 어떤 지배구조를 가지고 있네요. 그러니까 알코올 산업이, 어, 대주주이기 때문에 뭐 지, 경영권을 위협받을 일은 없겠죠. 그리고, 어, 음, 한 가지는 이제, 이제 대표이사가 조금 더 많이 들고 있으면 이게 주가에 상당히 플러스가 돼요. 근데 칠 퍼센트는 좀 약간 애매한 수치긴 한데, 어찌됐든, 어, 대표이사 나이도 젊고 어느 정도 칠 퍼센트 뭐 작긴 하지만 이런 지분도 들고 있기 때문에 주가 입-, 입장에, 주가 측면에서는, 어, 나쁘진 않다. 아주 엄청 좋진 않지만 어쨌든 나쁘진 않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업의 그러니까 모델, 비즈니스 모델도 안정적이고, 그리고 뭐 하이닉스나 삼성이 워낙에 뭐 디스플레이나 반도체에서 잘하고 있으니까 이 회사의 어떤 안정성도, 그 사업적 측면에서 안정성도 어느 정도 보장이 돼 있다. 그렇다라면, 어, 이게 아마도 재평가받는 수준의 주가 상승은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거고, 그렇게 생각을 했을 때 이 바닥을 치고 올라올 수 있느냐 없느냐, 지금 이게 관건이잖아요.
어, 근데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견조해요. 견조하게 오르고 있어요. 그리고 그동안의 주가 차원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비싼 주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이천십 년 전, 이천십 년 뭐 칠, 팔 년 전으로 돌아가 가지고 이렇게 쭉 그 선을 그어봐도 그게 크게 상승하지 못했어요. 근데 이 회사의 가치는 아까 재무제표에서 보셨겠지만은 꾸준히 성장을 했어요. 꾸준히 성장을 했기 때문에 이 성장한 만큼의 가치도 아직은 평가받지 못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다면 이 이하로 빠진다라는 확률보다는 다시 제 가치를 찾아가는 그 확률로 가는 게, 어, 더 확률이 더 높지 않을까라는 거고, 이제 이런 걸 저런 걸 다 떠나가지고 현재 주가의 흐름 자체도 상당히 좋다. 투자자들의 심리를 잘 이렇게 반영하면서 상당히 <laughs> 모험적인 움직임으로 상당히 오르고 있다. 그래서 이 지점에서 이 지점에서 매수가 들어갔거나 지금 이 지점에서 매수가 들어간 사람들은 음, 좀 지켜봐도 되지 않을까. 그리고 확실하게 매수를 하고 싶은 사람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작은 박스권, 그러니까 이 만 육천 원, 팔백 원 정도, 그 정도 선에서 매수를 들어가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니까 숨겨진 일종의 숨은 보석 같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이엔에프테크놀로지였습니다.